옴마니반메훔 기도 명상. 세계 명상가들에게 자비심과 내적 평화를 키우는 강력한 수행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복적인 염송은 뇌파를 알파파 스타파 상태로 유도해 긴장과 불안을 완화합니다. 한 구절에 주의를 고정하면 잡념이 줄어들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힘이 길러집니다. 진언의 울림과 리듬이 마음을 차분하게 하여 분노, 슬픔 등 감정을 완화시킵니다. 관세음보살의 상징 진언이라 염송할 때 자연스럽게 모든 존재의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이 자랍니다. 진언의 진동이 마음속 부정적 에너지를 씻어내고 긍정적 의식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전통적으로 염송은 과거의 업과 번뇌를 가볍게 하여 깨달음에 가까워지게 한다고 믿습니다. 옴마니반메훔의 호흡 패턴이 자연스럽게 깊고 느린 복식 호흡이 되어 심박수 안정에 기여합니다. 가슴, 목, 머리의 울림을 주어 신경계 안정과 이완을 촉진합니다. 진언 염송 명상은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줄이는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시작 전 나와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같은 짧은 발원을 세웁니다. 옴에서 들이마시고 마니 반메 훔에서 내쉬는 패턴을 유지하면 더 안정적입니다. 십 분 이상 하면 진언의 울림이 몸과 마음에 깊이 스며듭니다. 끝에 잠시 침묵하며 그 평온함을 세상에 보내는 마음을 가집니다. 옴 마니 반메 훔 십 분 기도 명상 가이드. 지금 이 순간 몸과 마음을 내려놓고 편안히 앉습니다. 척추는 곧게, 어깨는 부드럽게, 턱은 살짝 당깁니다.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들숨과 날숨이 자연스레 가라앉도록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오늘의 염송은 옴 마니 반메 훔입니다. 이 진언은 자비와 지혜가 하나로 합쳐져 깨달음을 이루게 하는 관세음보살의 가르침입니다. 이 소리가 온 세상에 퍼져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합니다. 들숨, 옴, 날숨 마니, 반메 훔, 옴 마니 반메 훔, 옴 마니 반메 훔, 옴 마니 반메 훔. 염송하면서 떠오르는 생각은 하늘의 구름처럼 흘려보냅니다. 소리와 호흡, 그리고 울림만 남깁니다. 가슴 중심이 부드럽게 열리며 따뜻한 빛이 퍼져나갑니다. 그 빛이 나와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잘 알지 못하는 모든 존재에게 닿습니다. 이 진언의 공덕이 모든 존재의 행복과 해탈에 도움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옴 마니 반메 훔, 옴 마니 반메 훔, 옴 마니 반메 훔. 내 안의 고요함, 평화로움, 자비심을 온전히 음미합니다. 이 공덕이 모든 존재에게 전해지기를 발원하며 두 손을 합장하고 감사의 마음으로 명상을 마칩니다. 옴 마니 반메 훔, 옴 마니 반메 훔, 옴 마니 반메 훔.
옴마니반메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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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반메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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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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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반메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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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옴마니반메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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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반메훔.